스무 해 전 우리는 망설임 없이 첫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그리고 그 한 걸음은 오늘 자랑스러운 역사가 되었습니다. 바로 명지대학교 부동산대학원의 이십 년 여정입니다. 시작은 미약했지만 끝은 창대했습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변화했고 확장했습니다. 부동산 경매 토지개발 최고위 과정부터 시작해 개발, 금융, 자산관리, 프롭테크 전공까지 시대가 원하는 전문성을 키우기 위해 명지대는 끊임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이 여정은 혼자만의 걸음이 아니었습니다. 역대 원장님들과 교수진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문들의 책임감 있는 성장이 함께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북돋우며 걸어왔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 부동산 교육의 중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웃었고 때로는 울기도 했습니다. 모든 순간이 우리 공동체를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한 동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한 번도 떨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강해졌습니다. 부동산 개발에서도 금융에서도 전혀 다른 산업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개척했습니다. 우리들의 성공은 명지대의 또 다른 역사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는 동문 선배님들. 선배님들 또한 우리의 자랑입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이야기를 기억합니다. 명지대 부동산대학원의 다음 이십 년이 시작됩니다. 우리는 과거를 기억합니다. 하지만 과거에 머물지 않습니다. 우리는 미래를 향해 또 한 걸음 내디딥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일은 우리 모두에게 특별한 날입니다. 명지대 부동산대학원 이십 주년 기념행사에 참석합시다. 동문, 교수, 교직원 모두가 하나 되는 시간. 우리는 다시 한번 뭉칩니다. 지금까지의 이십 년을 기억하며 앞으로의 이십 년을 새롭게 열어갈 것입니다. 우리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 여정에 당신이 함께합니다. 함께한 이십 년, 그리고 함께할 이십 년. 우리는 다시 출발합니다. 명지대 부동산대학원 이십 주년을 맞이하며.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 일 특별한 날을 함께해요. 명지대 부동산대학원 이십 주년 기념 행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함께할 이십 년 다시 출발합니다.